김태흠 충남지사가 피감기관장으로서는 처음으로 국정감사를 받았습니다. GTX-C 노선 연장과 아산탕정 테크노산단 등 지역 현안들이 쟁점이 됐습니다. 곡교천 준설에 대해 아산시가 드는 비용에 비해 효과가 미비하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이에 아산시의회에서는 시민의 안전을 위해 준설을 다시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내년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는 세종시 운전면허시험장 건립 사업이 신도시를 벗어나 읍면 지역으로 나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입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충남도에 대한 국정감사를 진행했습니다. GTX-C 노선 연장과 아산 탕정 테크노산단 등 지역 현안들이 쟁점이 됐습니다. 송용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격수에서 수비수로 자리를 바꾼 김태흠 충남지사의 국정감사 데뷔전. 민선 7기 도지사 비서실장을 지낸 천안갑 문진석 의원은 gtx-C 노선 천안아산 연장과 관련한 정부의 미온적인 태도를 지적하고 지방비 투입의 최소화 방안을 주문했습니다. 노선 연장에 따라 천안은 1,470억, 아산은 1,100억 원을 부담해야 하는데 세수 감소로 재정 악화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지자체의 부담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기간을 단축시켜준다고 하니까 원인자 부담으로 가는 겁니다.
가겠다는 거죠.
가서 나중에 재정을 좀 다시 보전받는 방식도 있을 수 있잖아.
국가의 귀속을 시키지 않습니까? 국가의 귀속을 시킬 때에는 시키는 것과, 그런데 우리는 우리 지금 이 재정을 투입을 했는데 그걸 국가에 귀속 못 시키겠다. 그래서 지분 형식으로 해서 우리는 다르게 설계를 해줘야 된다. 원인자 부담을 하더라도.
조은희 의원은 아산 탕정 테크노 산업단지 209 확장 과정에서 충남도가 국토교통부와의 협의 없이 승인을 내준 건 문제라고 지적하고 감찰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결국 법 개정 이후에 산단 209 확장이 승인된 셈인데 사실관계 좀 확인해 보시고요. 국토부 승인이 없었다는 내용과 관련해 감찰 필요성 등에 대해서 비록 전임 지사 때 있었던 일이지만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그 결과.
근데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밖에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논란에 대해 김 지사는 흉상 이전을 적절치 않다는 소신을 밝혔습니다. 이날 국감에선 베이밸리 메가시티 등 타 지자체와의 초당적인 협력에 대한 이례적인 칭찬도 나왔습니다.
지사님이 이 당은 달리해서 그 충남 경기 베이밸리 메가시티 추진도 협약을 하고 충남 전북 백제 금강권 또 협약도 얼마 전에 하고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김 지사는 삼선 국회의원 출신으로 이날 국정감사 데뷔전을 비교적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곡교천 범람을 예방하기 위해 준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시는 준설에 드는 비용에 비해 효과가 미비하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낸 가운데 맹의석 아산시의원은 준설에 따른 골재 판매 등으로 비용이 대체가 가능한 만큼 준설을 다시 한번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곡교천이 온통 흙탕물로 변했습니다. 지난 7월 14일 하루 동안 무려 140mm가 넘는 비가 쏟아지면서 이튿날에는 홍수 경보까지 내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염치읍 곡교리와 석정리 등 일부 지역이 침수되면서 인근 초등학교에 임시 대피소가 마련되기도 했습니다. 지난 2020년 8월에도 집중호우로 인해 곡교천이 범람하면서 하천 근처 주택 78동과 농경지 163헥타르가 침수됐습니다. 이처럼 침수 피해가 계속 발생하면서 맹의석 아산시 의원이 5분 발언에 이어 시정 질문을 통해 곡교천 준설의 필요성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곡교천 곳곳에 생겨난 모래톱과 잡목들을 제거해 하상을 낮추고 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시민의 안전이 우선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국가 하천이기 때문에 저희 지방정부에서 큰 결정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적극적으로 의사를 타진해서 준설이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면 시는 준설에 부정적인 입장을 나타냈습니다. 지난 2021년 아산대교부터 강천교까지 곡교천 퇴적토 준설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한 결과 퇴적토 약 43만 세제곱미터를 준설할 경우 80억 원의 비용이 필요하지만 홍수위는 17cm만 낮아져 효과가 미비하다는 겁니다. 대신 하천변과 하천 합류부의 잡목 제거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곡교천 아산대교에서 인주면 해암리까지 약 6km의 하천 잡목 제거에 대한 실시 용역을 발주하였고, 용역 결과에 따라 금강유역 환경청과 협의하여 2024년부터 순차적으로 곡교천 잡목 제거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대해 맹 의원은 아산대교 상류 부분에 대한 조사도 용역에서 빠진 데다 비용도 준설로 인해 발생한 골재 판매로 대체할 수 있는 만큼 시민 안전을 위해 준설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준설과 관련하여 최근 시행한 지역이 하나도 없다. 비용 대비 효과가 미비하다. 이러한 답변은 순간을 지나기 위한 방법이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적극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이에 아산시는 준설 용역 조사에서 제외된 부분을 대상으로 한 번 더 종합적인 검토를 해보겠다고 밝혔지만 하천 준설을 하기 위해서는 금강유역 환경청에서 수립하는 하천 기본계획에 반영해야 하는 등 절차도 필요해 실제로 준설로 이어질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세종시의 숙원 사업 중 하나인 운전면허 시험장 건립 사업이 내년부터 본격 추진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현재 신도시에 있는 예정 부지의 면적이 너무 좁고 비싸서 부지 선정 단계부터 읍면 지역을 모두 포함해 전면 재검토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 소담동 일원에 있는 운전면허 시험장 부지입니다. 지난 2007년 행복도시 개발계획 수립 시점부터 반영됐지만 아직 첫 삽조차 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국 17개 시도 중 시험장이 없는 곳은 세종이 유일합니다. 때문에 세종 시민들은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 시험장이 있는 대전 동구나 충북 청주 등 인근 도시를 오가야 하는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8월 국회에 제출된 정부 예산안에 세종 운전면허 시험장 건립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비 1억 원이 포함돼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 25일엔 세종시 경제부시장이 도로교통공단을 찾아 부지 면적과 건립 일정 등을 협의할 예정입니다. 관건은 실제 이곳에 운전면허 시험장을 설치하느냐 여부입니다. 인근 주민들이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는 데다 부지 규모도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소담동에 있는 부지 면적은 17,800제곱미터, 연내 착공을 앞둔 광주 운전면허 시험장 부지 면적인 4만여 제곱미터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결국 주차장 등의 시설은 지하화해야 하는데 이럴 경우 사업비가 대폭 늘어난다는 게 부담 요소입니다. 또 지금 있는 부지 매입비도 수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돼 도로교통공단은 매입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제 공단 관계자는 세종시나 경찰청이 부지를 매입해 기부 채납 형태로 주지 않는 이상 지금 있는 부지에 건립하기 쉽지 않은 상황이라며 부지 선정을 다시 해야 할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기본계획 수립비 1억 원 확보로 내년부터 사업은 본격 추진되겠지만 예산 확보와 부지 선정 등 전반적인 것들이 원점에서 재검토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경찰병원 아산 분원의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촉구하고 설립 규모 축소에 반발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아산 지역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경찰병원 건립 범시민 추진협의회는 지난 23일 국정감사가 열린 충남도청 앞에서 삭발식을 단행했습니다. 협의회는 일각에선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칠 경우 경제성 논리로 설립 규모가 축소되고 건립 기간도 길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며 이렇게 되면 제대로 된 경찰병원의 기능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날 도청을 찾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들에게 경찰복지법의 즉각적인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충남도는 역시 국정감사 업무보고에서 경찰병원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주요 현안으로 건의했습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이 김상환 법원 행정처장을 만나 지방법원과 행정법원 설치를 위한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최 시장이 김 처장을 면담한 건 이번이 두 번째로 인구의 지속적인 증가로 사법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며 사법 서비스 질과 접근성 향상을 위해 지방법원이 조속히 설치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지방법원과 행정법원 관련 법안이 지난 2020년 6월과 2021년 3월에 각각 발의됐지만 현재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돼 있는 상태입니다. 세종시 보건환경연구원이 2023년 숙련도 시험에서 대기와 실내 공기질, 악취, 환경 유해인자, 토양 등 5개 분야에서 적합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평가는 벤젠과 카드뮴, 벤조피렌 등 24개 항목에 대해 이루어졌으며 모든 항목에서 적합 판정을 받아 정확도와 신뢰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 시험은 검사 결과에 대한 정확성 확보를 위해 시료 채취와 분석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으로 국립환경과학원 주관으로 해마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집에만 있기엔 너무 아까운 날씨죠. 가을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크고 작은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지난 주말 우리 지역에선 어떤 행사들이 열렸는지 송용환 기자가 둘러봤습니다.
천안을 대표하는 빵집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맛있고 특색 있는 빵을 맛보려는 사람들로 부스마다 길게 줄을 섰습니다. 빵의 도시 천안을 알리기 위해 마련한 2023 빵빵데이 행사입니다. 시청 로비에선 먹음직스러운 베이커리 작품들이 전시됐고 머핀과 쿠키, 케이크 만들기 등 체험 행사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아이들이랑 쿠키 만들기 체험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앞에 보니까 사진 찍는 것도 있더라고요. 사진 찍는 곳에서 사진도 찍고, 그리고 빵 돌아다니면서 빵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지내고 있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의 축제인 천안예술제도 열렸습니다. 한국예총 천안지회가 마련한 이번 행사에는 지역 순수 예술인과 동호인 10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시낭송대회와 클래식 공연, 청소년 댄스 경연대회, 거리 사진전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천안예술제는 천안예총 산하 9개 지부와 함께하는 그런 예술제입니다. 창작과 향후 또 시민과 함께 소통하는 예술제로서 15개 프로그램을 갖고.
아산 장영실 과학관에선 오는 26일 장영실의 날을 맞아 과학축제가 열렸습니다. 친환경 비누와 유용 미생물을 활용한 흑공, 3D 펜으로 나만의 작품 만들기 등 10여 개의 체험 프로그램이 모두 무료로 운영됐습니다.
방향제랑 혹궁리 했는데 주말에 애들이랑 나와서 재밌게 관람도 하고 체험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선 누리호의 모형과 발사 과정을 소개하는 홍보 부스도 설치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천안 축구 역사박물관 건립을 위한 응원 릴레이에 국가대표팀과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주장을 맡고 있는 손흥민 선수도 동참했습니다. 또 손흥민 외에도 이강인, 황희찬, 지소연 등 축구 선수들의 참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축구 역사박물관은 현재 문화체육관광부의 공립박물관 설립타당성 사전평가가 진행 중입니다. 평가를 통과하면 천안 입장면에 추진되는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부지에 건립될 예정입니다. 천안시 부성이동 행정복지센터가 신청사로 이전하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서북구 노태산로 133에 자리한 행정복지센터는 주민자치센터 주차타워를 반영해 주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존 부성 이동 행정복지센터는 2013년 부성동이 분동한 이후 건물 두 곳을 임차 운영하면서 공간이 협소해 시민들이 이용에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천안의 대표적인 청정지역인 북면에 골프장 조성 계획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농약 살포와 지하수가 고갈될 우려가 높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 북면 라반리에 있는 골프장입니다. 현재 18홀 규모인 이 골프장은 오는 2026년까지 18홀을 더해 모두 36홀 규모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인근 대평리와 명덕리에는 골프장 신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먼저 대평리에는 1,200억 원을 들여 27홀 규모의 골프장 조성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 5월에는 조건부 전략환경영향평가 본안 협의를 마쳤습니다. 명덕리는 지난 2008년 모 업체가 실시계획 승인까지 받았다 사업이 중단된 곳인데 다른 업체가 기존에 허가받은 9홀짜리 골프장을 인수하고 총 18홀 규모로 확대 조성한다는 계획안을 시에 제출했습니다. 모두 이르면 내년 공사를 시작해 2026년 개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북면 지역의 골프장 조성 계획이 잇따르자 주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골프장 반대 대책위원회를 구성한 주민들은 농약 살포로 인한 환경오염과 지하수 고갈 우려가 높다며 반대 서명을 받아 정부와 지자체에 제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동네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산을 수목을 다 제거함으로써 집중호우 때 대홍수가 우려되어서 이런 부분에 대책을 못 갖고 있다. 그 병천 취수장이기 때문에 동랑무 지역에는 될 수 있으면 골프장을 피하는 것이.
이러한 반대 여론에 대해 천안시는 골프장 건설은 천안시는 물론 환경부와 농림부, 산림청 등 정부 기관의 검토를 거쳐 결정된다며 주민들 중에는 찬성 의견도 있는 만큼 면밀히 검토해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열악한 환경에 놓여있는 아산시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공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에 시는 자원봉사센터와 봉사단체가 함께 입주할 수 있는 통합청사 형태의 봉사인의 집 신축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시가 직영으로 운영하고 있는 아산시 자원봉사센터. 새마을회관 1층 132제곱미터를 무상으로 빌려 사용하고 있는데 비품을 놔둘 곳이 없어 사무실이나 탕비실을 개조해 보관하고 있습니다. 주방과 회의실은 새마을회와 같이 사용하고 있는 실정으로 이마저도 좁고 노후화돼 활동하는 데 제약이 큽니다. 대한적십자사 충남지사 아산봉사관도 사정은 마찬가지. 준공된 지 30년 이상 된 건물로 시설 노후화는 물론 조리실과 급식실 공간이 협소해 취약계층 급식 지원이나 반찬 나눔 등 봉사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의 봉사자들을 위한 새로운 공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이 같은 문제는 아산시 시정 질문에서도 지적됐습니다. 이기애 시의원은 자원봉사를 위한 환경 개선이 시급하다며 자원봉사센터와 봉사단체가 함께 소통하고 협업할 수 있는 공간 건립을 제안했습니다. 조리실과 급식실, 회의 교육실 등 공유 공간을 통해 투입 예산을 절감하고 효율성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녹록지 못한 업무 환경 개선과 협업, 시너지, 그리고 아산시에서는 예산 절감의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새로운 공간 건립에 대하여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이에 박경귀 아산시장은 봉사자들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있다며 통합청사 형태의 봉사인의 집 신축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규모는 연면적 3,000제곱미터의 3층 이상 건물로 건축비에 150억 원가량 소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만 세수 감소 등으로 재정적 부담이 큰 만큼 내년에 바로 통합청사를 짓기는 어렵다며 우선 부지 선정 절차부터 진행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시유지나 도시개발 지역 내에 공공 공지를 우선적으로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최적의 부지가 선정되고 나면 우리 봉사자들이 정말 맞춤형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봉사활동을 위한 공간을 건립하겠다고 의지를 밝힌 아산시. 이번에는 제대로 가시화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오토바이의 경우 번호판이 뒤에 있어 기존 전면 무인 단속 카메라로는 단속이 불가한데요. 교통법규를 위반하는 오토바이들이 늘면서 천안시가 뒷면 번호판도 인식해 단속할 수 있는 후면 무인 단속 카메라를 도입했습니다. 보도에 강현준 기자입니다.
천안시 불당동의 한 교차로. 오토바이들이 빨간 불을 무시한 채 도로를 질주합니다. 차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아랑곳하지 않고 인도로 들어서기까지 합니다.
보기는 많이 보죠. 뭐 저도 가끔 바쁠 때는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인근의 불당동 아파트 밀집 지역. 배달 오토바이들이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행자들 사이를 아슬하게 활보합니다.
파란불에 저희가 이제 신호등을 건너갈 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오토바이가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이제 아이랑 꼭 손을 잡고 걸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아요. 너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위험한 경우가 많습니다.
새벽 시간이면 오토바이 폭주족이 등장해 위험천만한 고개 운전을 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존 무인 단속 카메라는 차량 전면부만 인식하기 때문에 번호판이 뒤에 있는 오토바이는 단속이 불가한 상황. 천안 지역 오토바이를 포함한 이륜차 교통사고는 지난 2020년 이후 올해 9월 말까지 모두 1,016건으로 해마다 250건가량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천안시가 오토바이 단속 사각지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후면 무인 단속 카메라를 도입했습니다. 기존과 다르게 후면 번호판을 인식해 과속과 신호 위반 등 교통법규 위반을 잡아낼 수 있게 됩니다. 본격적인 단속은 이달 말부터 진행되며 단속될 경우 속도 위반은 최대 9만 원, 신호 위반은 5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륜차의 어떤 난폭운전으로 인한 소음 문제, 그다음에 교통사고 문제, 어떤 보행자 안전 문제를 단속하기 위해서 설치를 하게 된 거고요. 그 향후에 이 시범 운영 결과를 토대로 좀 더 확대 시켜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후면 무인 단속 카메라는 불당동과 신부동 등 모두 7곳에 설치됐으며 시는 효과 검증을 거쳐 내년에도 설치 지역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강현진입니다.
올해 충남도 내 과수화상병 발생 면적이 21.7헥타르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22.1헥타르와 비슷한 수준으로 지난해에는 5월과 6월의 발생 비율이 높았지만 올해에는 6월과 7월로 발생 시기가 늦춰졌습니다. 이는 5월 강수량이 평년에 비해 매우 높아 6월 상순에서 7월 중순까지 발생 비율이 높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는 28일부터 이틀간 아산 은행나무길에서 2023 은행나무길 거리예술제가 열립니다. 이번 거리예술제에서는 모두 13개 공연팀이 다채로운 예술 콘텐츠를 선보이며 클래식과 무용, 난타, 국악 등 지역 예술인들의 공연도 진행됩니다. 아울러 미궁의 상자 체험, AI 아바타 만들기, 포토존 프로그램 등 체험 행사도 마련됩니다. 천안시립무용단은 다음 달 3일 천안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제21회 정기공연 희희낙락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은 김용철 예술감독의 안무로 계절 변화에 따른 삶의 곡선을 춤으로 담아냈습니다. 관람료는 R석 8,000원, S석 6,000원입니다. 손흥민, 이강인 등 우리나라 선수들이 세계 무대로 진출하면서 우리나라 축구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는데요. 천안 축구 역사박물관이 국내 최초로 건립되는 만큼 대한민국 축구의 문화와 또 역사를 계승할 수 있는 첫걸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